안녕하세요. 하하 아빠입니다. 대단지에 주차가 참 좋은 이곳은 구리시 인창동입니다. 대단지 빌라여서 단지 조성이 잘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살기 너무 괜찮고 테라스도 매력있는 복층 빌라여서 소개를 합니다. 8호선이 구리 쪽으로 연장이 되었죠. 그래서 구리역을 이용하시면 8호선과 경의중앙선을 이용할 수가 있고요. 도보로도 구리역을 이용하는 게 가능하긴 한데 다소 거리가 있다 보니 버스 환승으로 이용하시는 게 나을 듯 합니다. 버스 타고 기다리고 그런 시간까지 합해도 한 10여 분이면 구리역까지 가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총 8개 동 98세대로 제대로 대단지 신축 빌라예요. 소개해드리는 복층 빌라는 50평형 실평수 40평에 방 4개, 화장실 3개, 왕테라스가 있는 구조입니다. 분양가는 6억 초반으로 인근 중랑구 및 강동구 쪽 신축 복층 빌라들과 비교를 했을 때 크기도 비교를 해보고 위치도 비교해봤을 때 괜찮은 금액입니다. 중랑구나 강동구 쪽도 복층 빌라가 여러 개 있긴 한데 이 정도 크기는 7억은 다 넘으니까요. 그럼 실내 구조도 소개해 보겠습니다.
하하아빠티비.
구리시 복층 빌라 이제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우선 깔끔한 인테리어가 눈에 띄고요. 그리고 거실이 왼쪽 편에 이제 위치하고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크기 괜찮고 신축 빌라답게 깔끔한 인테리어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이쪽은 TV 쪽 벽면입니다. TV 쪽 벽면은 색감 이쁘고 느낌 좋은 아트로 되어 있고요. 저쪽으로 동산이 보이는 조망, 이따 테라스에서 잘 보일 거고요. 소파 자리 쪽인데 4인용 소파 여유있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거실하고 주방이 마주보고 있는 형태이긴 한데 꽤 떨어져 있어서 훨씬 시원시원한 느낌을 주고요. 식탁 자리 있고 주방에도 창문이 있어서 환기에 좋습니다. 그 창문에서 보이는 view도 좋고요. 3구 인덕션도 들어가 있고 냉장고 자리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식탁 자리 혹은 김치냉장고 두셔도 되고요. 식탁을 이쪽으로 두시면 되니까 김치냉장고 두시면 되는 거였네요. 그리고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이 있는 제일 좋아하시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고 세탁기 건조기 놓으셔도 공간이 남습니다. 짐들도 보관 가능해요. 그리고 지금 보시는 건 안방입니다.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크기 준수하고 깔끔하고요. 이쪽에서 보이는 동산 쪽 view가 더 좋습니다. 안방 화장실은 그냥 깔끔한 인테리어로 되어 있고 크기는 보통 사이즈. 비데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주방을 좀 지나서 주방 옆으로 작은 방 두 개가 있습니다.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크기 준수하게 깔끔한 그런 작은 방이고요. 그리고 살짝 여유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짐 같은 거 이렇게 이제 보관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식탁 자리 지나시면 두 번째 작은 방이 나옵니다. 두 번째 작은 방은 조금 더 크기가 좋은 것 같고 역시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는 거실 화장실, 현관 바로 오른편에 있고요. 샤워 자리 나오고 안방 화장실과 비슷한 인테리어로 되어 있어요. 역시 비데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문은 색감이 고급지고 미닫이 타입이라 좋고 신발장은 3단짜리로 되어 있습니다. 신발 수납도 괜찮을 것 같아요. 복층 계단이고요. 제가 이제 카메라를 들고 다녀도 전혀 불편하거나 조금 위험하거나 그런 거 전혀 없었습니다. 그냥 편하게 다닐 수 있는 복층이고요. 복층에 올라오시면 우선 층고가 굉장히 좀 높다는 게 눈으로 보이고 어둡지가 않아요. 밝아요, 집이. 그리고 복층에 있는 방입니다. 여기도 저쪽 끝부분 빼고는 층고가 좋아서 좋고 이렇게 view도 괜찮아요. view도 아까 말씀드렸던 동산 같은 거 이렇게 이제 보이는 그런 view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 복층의 거실 공간, 그리고 간단한 작은 주방도 있습니다. 화장실도 있고 주방에도 창문이 잘 되어 있고 싱크대가 있어서 좋아요. 이쪽도 아까 보셨던 복층 방이랑 비슷한 view를 가지고 있고 싱크대가 있어서 간단한 요리 정도는 해드실 수 있습니다. 인덕션도 있고요. 그리고 싱크대 옆으로 이렇게 냉장고 혹은 식탁 이렇게 다 배치 가능하고요. 복층에도 이제 주방이 있어서 세대 합가라던가 작업실 공간으로 만약에 사용하신다고 해도 편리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더 편리함을 더해주는 건 화장실. 층고가 좋아서 서서 샤워도 가능하고요. 인테리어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복층의 테라스. 이렇게 텃밭을 가꿀 수 있는 공간이 만들어져 있고요. 크기가 꽤 좋습니다. 크기가 너무 좋아서 하시고자 하는 거, 텃밭이나 바베큐, 아이들 물놀이, 캠핑 다 가능한 그 크기라고 보시면 되고요. view가 이렇게 좋다 보니까 집에서도 힐링이 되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엄청 크죠. 그래서 요즘 너무 더워서 지금은 조금 그래도 가을이나 겨울에 눈 내렸을 때도 좋을 것 같고, 겨울에도 좀 추울까요? 네, 아무튼 날씨 좋은 날은 굉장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8호선이 개통되면서 교통이 많이 편리해진 구리시의 유일한 신축 복층 빌라입니다. 지금 보신 복층보다 더 큰 복층도 있어요. 그 복층은 거실도 많이 큽니다. 그건 이거보다 한 1억 정도 더 비싸서 7억 초반대고요. 그리고 3룸도 있는 곳이어서 3룸을 찾으시는 분들도 같이 보실 수 있고요.
단지 조성이 너무 잘 되어 있고 주차 너무 괜찮게 되어 있어서 스트레스 받을 일이 전혀 없는 곳이고요. 테라스도 괜찮고 복층의 층고 그리고 복층의 주방과 화장실이 있어서 장점이 많은 복층 빌라입니다. 괜찮다 싶으시면 연락 많이 주시고요. 인근의 강동구, 중랑구 등의 이제 서울 모든 지역과 남양주 등 경기권도 원하시면 같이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요. 연락 많이 주세요. 감사합니다.
행복한 내 집 마련할 땐 하하아빠티비.